안녕하세요. 부성명당티비입니다. 부산 송정의 수욕장 근처에 있는 송정 문토스트 음식점 터의 명당 에너지를 감정하러 가고 있습니다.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터의 기운이 느껴지면은 저의 오른쪽 손이 둥글게 회전을 하니 조금만 주의 깊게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터의 기운을 감정한다고 하면 엘로드나 추, 관용자 등등의 기타 어떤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터의 기운을 감정하는 것을 티비나 언론 매체를 통하여 보아오다 보니 그런 탐사도구를 반드시 사용하여 터 감정을 해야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터의 기운 감정의 도가 통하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면 아무런 탐사도구도 없이 맨손이나 하찮은 나무막대기로 터의 기운을 감정하여도 엘로드 등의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감정하는 것보다도 더욱더 정확히 터의 기흉 에너지를 감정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풍수의 나침판으로 방향을 보는 방법으로는 명당 기운이 형성된 출입구의 위치를 정확히 찾기가 어려우며 이런 명당 기운은 정확한 생기맥과 왕기맥 그리고 명당혈을 감지하는 능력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터의 기운을 감정할 때는 감정하고자 하는 터의 내부로 들어가서 터의 기운을 감정하기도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의 외부에서도 터의 기운을 감정할 수가 있습니다.
국자는 국 맛을 모른다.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국자가 국 맛을 모르듯이 아무리 오래 가까이 하여도 그 이치를 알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혀가 음식 맛을 아는 것 같아서 비록 잠깐 동안 친하더라도 참다운 도의 뜻을 아네. 출처 복구비유경.
송정 문토스트의 터는 생기맥과 왕기맥의 명당 에너지가 집중 형성된 명당터입니다. 그리고 왕기맥의 명당 기운이 형성된 곳으로 출입구가 정확하게 위치되었기에 점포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데 유리한 점이 많아 이런 음식점은 장사가 잘 됩니다.